귀남입니다. 귀남이 저거 새끼들 때문에 안에 같이 못 여놓고 새끼 크는 동안에 밖에 조금 내놨습니다. 가을이 첫 번째 자견, 혼자 태어나 가지고 혼자 태어난 수컷 귀남이 제구인데 제구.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. 5월 21일 생이니까, 예. 어이구, 뭐 두상 꼬리 한번 보십시오. 꼬리 멋지죠? 꼬리 굵단하게 좋습니다. 발통 어디 하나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. 어이구, 꼬리. 귀남아, 귀남이. <laughs> 귀남이요. 가을이 첫 번째 자견입니다. 쟤네들은 이제 얘네들 한 톨 건너 동생이죠. 귀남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귀남입니다. 귀남이. 가을이 자견. 왜? 밖에 좀 내놨습니다.